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 레드향, 아우, 굉장히 탐스럽게 달렸는데 크기도 최고 상품이죠, 이 정도면?
음. 네, 상품, 최고 상품이죠.
아우, 관리를 잘했나 봐요.
네. 그래서 여기는 레드향의 가장 문제점은 열과하고 해거리라.
네.
해거리는 여기는 그 원래 해거리가 이제 뭐냐 열과가 많이 든 편은 떴는데
우리 여가는 별로 잘 안 됩니다.
여기가 그 뭐냐면 초재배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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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초생재배. 이거를 제초제하지 말라고 하면 꼭 제초제 한다고.
예.
그러니까 그 농가는 전부 전별. 왜냐하면 제초제는 순간 잔뿌리가 없어.
네,
잔뿌리가 없으니까 수분, 영양분 통제가 안 된다고.
네,
그러면 그, 수, 그 수분이 많을수록 산도 조절하고 영양분 조절, 수분 조절을 하는데 우리는 겉으로 보는 것만 깨끗해야 된다고 하는데 풀리는 게 지저분하지 않잖아요.
네,
그냥 그런 것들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 그때 내가 오늘 밭에 가서 한 작업이 감귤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생각하는 일 못하고 자기 임시방편으로 판단에 의해서 일을 작업하다 보니까 온갖 문제가 본인이 이거의 본인이 그 뭐냐 잘못된 그 잘못 일을 했다는 거를 인정하지 않고 원인을 다른 데서 찾다 보니까 감귤 산업이 안 되는 거라.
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문제, 그런 문제가 없으니까 다행이고, 다음은 해거리를 하지 말아야 돼.
네,
그러니까 여기는 해거리를 한번 이제 해거리를 안 하기 위해서는 이 아래쪽으로만 달려불면은 이렇게 늘어진 가지들은 열과 현상이 덜 나요. 네, 늘어진 거니.
네,
그래서 저 위에 순 있잖아요.
네,
저 위에 있는 거를 있는 거를 전부 그 수확하면은 양쪽으로 전부 유인해줘.
네, 예, 예,
그럼 가운데 쪽으로 햇빛이 들어가기 시작해가면은 그래도 새로운 순이 강한 순들이 나온다고 해.
네, 네,
어? 그렇게 하면은 항상 유인하고 유인하고 맨날 되풀이 되다 보면 해거리가 없어져 버려.
네, 네,
그러면 수관 용적이 커져. 결국 열매 몇 개 달려있는 건 적과에 아예 그 여름순 받아버리고 그냥 그 작업만 해보면은 여기서는 뭐 이 정도면 하면 되겠지 뭐.
네, 네,
그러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달, 달려야 돼.
네, 더 많이.
어, 다른 문제점은 없고.
네. 문제점은 아까 말했듯이 해, 해거리죠, 해거리.
그 해거리를 그냥 저거를 전정하지 말고 전부 옆으로.
해거리. 음. 네, 네,
예. 그러면 여기서는 수확을 할 적에 우리 종려나무 있잖아. 종려나무 밑으로부터 죽은 나무 가지 다, 다 쓰면 올라가지 않으면 다 쓰면 이것도 알로 전정해 가는 거라.
네, 네, 예, 그렇죠. 음, 음,
우리는 위로 절정해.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뿐이다. 그러니까 제삼자가 보면 제주 감귤 산업이 안 될 걸 알고 있어.
네, 네,
어. 우리는 우리는 모르고 있어.
우리나라 좋은 나라예요.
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제삼자가 만약에 이것이 삼성 같은 대기업에서 했다면
훌륭한.
예,
문제점이 다 해결해서 그대로 가는데 민주국, 민주국가라는 아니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잖아.
예, 예, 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어, 하고 싶은 대로 어, 하, 하는.
결과도 자기가 책임을 지고.
아까 자기 책임져야지. 그럼 근데 우리 책임은 상대방한테 돌리고 있어.
네,
음. 그냥 그것이 자기 업이라. 업이라는 것은 그 뭐냐면 자기가 이 레드향이라든가 한라봉이라든가 나는 원래는 여러 지금까지 문제점을 전부 해결하려고 어떤 예상되는 답을 위해서 그 농사를 지으려고 하는 준비를 태세를 갖고 현장에 와서 영농 활동을 해야 되는데 무대뽀 무대뽀 어. 무대뽀를 해서 나는 경험이 많으니까 경험은 만약에 이와 작년과 같은 똑같은 환경 조건이라 강하지만은 벌써 환경 조건은 점점 우리 생각보다 앞서 가버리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백 점 백 퍼센트 된다. 그러니까 내년도 내년에도 이와 같은 원래 같은 현상이 발생해요. 그러면 이제는 삼 년 정도 과거에도 보면 삼 년 흉년들 살아날 길이 없어요.
예,
그냥 그 이와 같은 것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 과거에 그와 같은 일을 반성하면서 가야 되는데 오직 눈앞에 보이는 것만 하는 거죠.
네.
예.
이 레드향 하우스도 예전에 보니까 이 삼나무 방풍림 잘라낸 흔적이 남아 있고요.
예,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예.
이건 노지할 때.
요절.
<laughs> 노지 감귤을 재배하다가 하우스로 바꾼 거네요.
예,
레드향으로.
음, 음.
예.
예.
여기는 하우스 있고 그러니까 수입이 짭짤하겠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러니까 갑자기 소득이 늘어버렸어 여기는. 어.
그- 근데 저 밖에 블루처가 잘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걸 괜히 했나 그런 생각도 들게.
음. 아니야, 이거 저것도 이제는 나무를 빨리 바꿔야 돼.
<laughs> 예, 예,
빨리 품종을 빨리 바꿔야 돼. 바꾸지 않고 이거 만족하다 보면은 벌써 다른 그 병이 들어온다고.
예, 예,
그냥 병이라는 것은 안 되는 거, 내가 생각 예상한 대로 안 되는 것이 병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예,
또 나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빨리빨리 대비를 해야 돼. 이와 같은 면적에 이 정도 수익이면은 상당한 거지.
예,
예, 오늘은 한림읍 상대리 김태우 농업인 하우스에서 레드향 품종의 관리 요령을 들어봤습니다. 오늘도 김영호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이게 딸 때부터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는 맛이, 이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전혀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어, 딸 때,
그러나 이거는 아예 요 가지는 없을 걸로 봐.
예, 예,
아예 안, 이것이 내는 달린다.
예,
계획은 잘란 다음에 이거 싹 더 눕혀.
예.
음.
지금 이거, 이거, 여기서부터 잘라버려? 아니면 여기서 잘라?
어, 아니, 아니, 이거는 열매가 이거 달려나버리면, 이게 아예 일로 잘라야지.
예. 아, 아, 밑으로.
어, 이 안으로 딱 잘라버려.
일로 잘라버려.
어.
아.